자, 오늘의 주요 스포츠 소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스포츠 에디터 박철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양희영 선수가 혼다 엘피지에이 타일랜드에서 우승했다는 반가운 소식부터 좀 전해주세요.
네네. 이 엘피지에이 혼다 타일랜드 대회 양희영 선수 아주 멋있는 플레이를 했죠. 우리 선수들이 엘피지에이 투어 개막 이후 네 개 대회를 모두 휩쓸었습니다. 아주 거센 돌풍을 이어가고 있죠.
네.
그 플레이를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양희영 선수의 스윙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스튜디오에 계신 분들?
글쎄요. 그럼 뭐, 글쎄요.
또 혹시 청취자 여러분들?
저는 모르겠는데요.
전혀 모르세요?
네.
골프를 자주 하시면서 일명 매화샷이라고 하죠.
매화샷.
매화샷?
이게 어떤
어.
네, 매우 매우 환한 샷.
샷인가요? 아, <laughs> 그렇습니까?
네네. 그 매번 이 등만 했거든요.
네. 하기야 일 년
아.
그래서 선대 그렇죠.
사 개월 만에 우승이죠, 이게?
그러니까 매화샷을 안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예. 네.
선두에 한타 뒤진 채 마지막 라운드를 시작한 양희영 선수였습니다. 이십팔 번 홀, 십삼 번 홀까지 버디만 네 개를 기록하는 아주 안정적인 플레이를 했고요. 우승 경쟁에 합류했는데 치열한 승부가 십오 번 홀에서 엇갈렸죠. 이 공동 선두였던 양희영 선수가 정확한 퍼팅으로 버디를 잡으면서 달아난 반면에 이 루이스 선수 두 번째 샷이 관중들에게 날아갔어요. 더블 보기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 양희영 선수 마지막 홀에서 벙커에 빠지는 위기를 맞습니다만 침착하게 잘 탈출했고요. 생애 두 번째 우승컵을 품에 안았습니다.
네.
음.
말씀하셨지만 양희영 선수가 우승을 하면서 한국계 선수들이 엘피지에이 개막 이후에 네 개 대회를 싹쓸이 했네요. 와, 대단합니다.
네, 아주 줄줄이 사탕 같아요.
오.
기분 좋습니다.
<laughs>
우리는. 낭자들의 기세가 매우 무섭습니다. 이 엘피지에이 투어 그리고 또 유러피안 투어 정상을 휩쓸면서 파죽지세 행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엘피지에이 투어에서만 개막 사 연승을 내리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그 리디아고 선수 뉴질랜드 오픈 정상에 오르는가 하면 이번 시즌 유럽 여자 골프 투어의 우승컵도 한국계 선수들이 모두 차지했습니다. 우선 그 양희영 선수의 우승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시월이었죠. 이 하나외환 챔피언십에서 개인적으로 첫 엘피지에이 투어 우승컵을 들어올린 뒤에 약 일 년 사 개월 만에 정상 등극입니다. 이 양희영의 우승으로 한국 선수는 올해 네 차례 엘피지에이 투어 대회에서 모두 우승을 차지했죠. 시즌 개막전 이 코치 챔피언십에서 최나연이 우승한 것을 비롯해서 퓨어실크 바하마 클래식에서 김세영 선수, 또 호주 오픈에서 리디아고가 각각 우승한 바가 있습니다.
세계 랭킹 일 위 그 리디아고는 그 뉴질랜드에서 열린 어, 엘이티 아이에스피에스 한다 뉴질랜드 여자 오픈에서 우승을 또 차지해서 우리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김효주 선수도 이번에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해서 기대를 했는데 김효주 선수는 조금 처졌어요, 성적이.
아무래도 첫 출전이고, 그러니까 그 올 시즌 첫 출전이고 경험이 좀 많이 달리죠.
네.
따라서 좀 적응하는 튜닝 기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 음.
조금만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자, 프로농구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 모비스 유재학 감독이 정규리그 일 위를 하면서 이제, 어, 챔피언 결정전에 나가는데 이번에 이기면은 삼 연속 우승이라고요.
대단하죠?
어, 예.
이 프로농구 디펜딩 챔피언입니다. 이 울산 모비스 다섯 시즌 만에 정규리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통산으로 따지니까 여섯 번째예요.
네.
어, 어제 그 원주 종합체육관에서 열린 원주 동부대 서울 에스케이와이 경기에서 이 동부가 육십구 대 칠십오로 패하면서 남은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정규리그 일 위를 확정했습니다. 유재학 감독 별명이 뭔지 아시죠?
몰라요.
만수 아니에요, 만수.
아, 그거, 예, 그, 지난번에 얘기해 주셨는데 그렇게 자꾸 물어보면 어떡해요.
수가 만가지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 근데 오늘 방송 처음 듣는 분 청취자들도 계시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그렇죠. 이 만수의 마지막 만 번째 수는 어부지리 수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그게 무슨 얘기인가요?
어제 경기를 보니까 그랬어요.
아,
한편 그 동부와 에스케이는 나란히 삼십오 승 십칠 패를 마크하면서 공동 이 위의 자리를 했고요. 선두 모비스와의 승차가 두 게임, 또 모비스가 남은 두 게임에서 모두 패하고 동부 혹은 에스케이가 모두 이기면서 승패가 같아져도 상대 전적에서 모비스가 앞서면서 우위를 점한다는 거죠.
예.
이 모비스는 출범 원년인 천구백구십칠 년 전신 기아 시절을 포함해서 통산 여섯 번째로 정규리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최다 기록이 되겠습니다. 또 동부가 네, 어, 사 회를 차지하면서 그 뒤를 잇고 있는데 유재학 모비스 감독은 통산 다섯 번째로 팀을 정규리그 일 위에 이끌었죠.
네. 네.
이 모비스 선수단은 오늘 지금 인천 원정 게임을 잠시 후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유 감독은 정규리그 일 위가 확정이 된 후에 올 시즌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비시즌 동안 김재훈 코치와 조동현 코치가 준비를 잘해줬다. 결과적으로 동료들에게 그 공을 또 돌리더군요.
네.
또 양동근 선수 그리고 한 단계 성장한 어, 라틀리프의 조화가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이렇게 자체 분석을 또 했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그 겸손하면서요. 정말 그 지략이 출중한 감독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유재학 감독.
네. 자, 이제 K리그 클래식 개막 오 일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뭐 어떻게 보면 재밌게 이번 시즌을 관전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요번 K리그 프로축구는 이제 공격 축구를 전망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 일단 K리그 클래식이 오는 칠 일입니다. 이 디펜딩 챔피언 전북 현대, 그리고 대한축구협회컵 우승팀 성남에프씨와의 공식 개막전을 시작으로 구 개월 대장정의 막을 올리게 됩니다.
K리그 클래식은 일 부 리그 열두 개의 팀이 팀당 서른여덟 게임씩 총 이백이십팔 게임을 치르게 되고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각 팀이, 어, 일단 삼 라운드, 삼 라운드씩을 치른 뒤에 일 위부터 육 위, 칠 위부터 십이 위로 나누어서 상하위 라운드에 들어가죠. 지난해 K리그 챌린지에서 활약한 대전 시티즌과 광주에프씨는 올해 클래식으로 승격이 돼서 이변을 꿈꾸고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이번에는 화끈한 공격 축구를 하겠다. 그래서 약간의 규정도 바뀌었다고 그러는데 사십 대 사령탑이 지금 아홉 명인데 공격적인 축구로 바뀌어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 그 이 사십 대 감독 아홉 명이요. 한때 이 대한민국의 축구를 좌지우지했던 감독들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나름대로의 어떤 자존심 싸움이 굉장히 치열할 테고, 또 여기에 오십 대 최강희 감독, 전북 감독이죠. 오십육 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학범 성남 감독, 어, 쉰다섯이고요. 쉰세 살의 윤성효 감독, 부산 아이파크 감독, 이렇게 오십 대 네 명뿐인데 지난해 평균 나이가 오십일 점 삼 세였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감독들의 평균 나이는 사십육 점 오 세, 다섯 살 가까이 줄었습니다. 일단 그 사십 대 감독은 그동안 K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내면서 또 믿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 최용수 에프씨 서울 감독은 이천십이 년 리그 우승을, 우승을 이끌었죠. 황선홍 포항스틸러스 감독은 이천십이 년과 십삼 년 에프에이컵 이 년 연속 우승을 지휘했습니다. 이 두 감독은 사십 대 감독의 주가를 높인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일단 사십 대 감독들의 강점은 선수들과의 소통이죠. 일방적이고 권위적인 지도 방식을 내팽개치고 일명 형님 리더십으로 선수들의 마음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또 최근 그 축구의 흐름을 잘 읽어내고 공격적인 축구를 한다는 것도 사십 대 감독들만의 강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이번 시즌에 합류한 여섯 명의 사십 대 사령탑 중에는 윤정환 서울 현대, 어, 울산 현대 감독, 노상래 전남 드래곤즈 감독, 김도, 김도훈 인천 유나이티드 감독이 주목을 받고 있죠.
네.
아무튼 간에 이런 그 젊은 피가 지금 수혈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공격이 예상이 되고요. 어, 축구장을 찾아가시면 더욱 박진감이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은 일찍 귀가하십시오. 오늘부터 달리면 일주일 쭉 달립니다. 저는 물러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 지금 희망대로 쪽의 상황들 별로 안 좋습니다. 대잠 사거리에서 이동 사거리 방향인데요. 이동량 상당히 많습니다. 속도 떨어져 있고요. 또 용당로 포항역 사거리에서 전화국 사거리 방향, 여기도 짧은 구간이긴 합니다만 도로, 도로도 좀 좁, 좁죠. 그래서 신호 한두 번 정도 받고 지나갈 수밖에 없고요. 동해안로 현대제철 삼거리에서 형산 오거리 방향, 아, 차간거리 지금 아직도 바짝 좁혀져서 이동되고 있습니다.
네, 경주는요, 원화로 황성공원에서 시청 사거리 방향이 시청 삼거리 좌회전 신호 대기가 많습니다. 신호 세 번까지 받아야 이동 가능하다는 소식이고요. 경주 유림로 용강 사거리에서 제일 아파트 삼거리 양방향과 그리고 용강동에서 터미널 사거리 양방향은 소통 원활하다는 소식 고창수 통신원께서 제보하셨습니다.
자, 오거리에서 육거리 쪽으로 이동하는 차량들 신호 두 번 받는다는 김영수 통신원의 제보도 도착이 됐고요. 아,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씩 해결이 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통행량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치현과 벗님들의 다 가기 전에 이 부 끝곡입니다. 달리는 라디오 교통방송입니다. 삼 부에서 뵙겠습니다.
그리움이 다가기 전에 사랑한다고 말하여 주어. 미움이 싹트기 전에 사랑한다고 한다고 약해지는 나의 마음을 그대 손길로 쉬게 해주어. 언제나 그대 품 안에 영원하다고 하다고. 그대는 바람처럼 나의 옷깃만 만지고 그대는 파도처럼 밀려왔다 또 밀려간 가슴에 부딪힌 하얀 물거품인 걸. 그리움이 다가기 전에 사랑한다고 말하여 주어. 미움이 싹트기 전에 사랑한다고 한다고.
만지고 그대는 밀려왔다 또 밀려간 가슴에 부딪힌 하얀 물거품인 걸 그리움이 다가기 전에 사랑한다고 말하여 주어. 미움이 싹 트기 전에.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